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내년 3월 9일 치러질 제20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전북 지역에서는 대선 공약 사업과 국책 사업 발굴이 한창입니다. 지방 소멸 위기에 놓인 상황에서 전북이 미래형 성장 동력을 스스로 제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추진하는 제20대 대통령 선거 공약개발 특별위원회 소속 의원 두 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북도의회 김대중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정읍시 출신 김대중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어서 전북도의회 강용구 의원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남원시 출신 강용구 의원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전북도 발전을 위해서 다양한 의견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이 더불어민주당 전북도당이 주관하는 제20대 대통령 선거 공약개발 특별위원회 어떤 전문가들 함께하고 계신가요?
예, 현재 저희 공약개발특별위원회는 준비 모임 단계에 있습니다. 준비 모임에는 우리 지역 전라북도 지역의 8분의 국회의원과 각 지역위원회를 대표하는 정치인들, 전문가들이 같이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준비 모임 위원들이 뉴딜, 균형발전, 새만금, 산업, 정치경제, 교육, 문화 등의 전문가들을 추가로 모시기 위해서 지금 전문가를 추천하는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 대선을 앞두고 전라북도에서 가장 중요한 현안 어떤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각각 한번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먼저 강용구 의원부터 말씀해 주실까요?
전북의 지금 가장 중요한 현안은 아마 인구 문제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남원시 같은 경우도 작년 출생아 수가 400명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라북도 인구도 지난 3월 기준으로 180만이 이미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숫자상으로만 얘기하면 좀 몸이 이렇게 와닿지 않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며칠 전에 남원에 있는 모 시내 중심가에 있는 초등학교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봤더니 정규 학생 수가 380명이었어요. 그러면 향후 지금 작년에 태어났던 이 400명이 채 안 되는 이 어린 아이들이 이제 앞으로 6, 7년 뒤면, 7년, 8년 뒤면 초등학교 1학년을 입학을 해야 되는데, 농촌 지역에 있는 이 초등학교는 거의 입학생이 없을 수도 있겠다. 이런 지금 위기가 의식이 있고요. 그래서 그 남원에 지금 초등학교가 27개 있는데 아마 꽤 많은 학교들이 입학생을 받지 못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돼서, 물론 뭐 우리 전라북도의 새만금 개발 사업, 뭐 금융 중심지 지정 이런 사업들도 중요하지만 그 기본이 되는 바탕에는 아마 인구 문제를 해결하는 정책들이 나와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지방소멸 위험 지역 가장 높은 곳으로 우리 전북도가 좀 불명예를 안고 있는데요. 여기에 관련해서 인구 감소 또 이로 인한 교육 문제들 좀 풀어가야 할 문제라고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김대중 의원 어떻게 보십니까?
같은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수도권을 제외한 전국의 모든 공통된 숙제이지요. 아까 우리 강영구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지역의 숙원사업인 새만금이 됐건 금융중심지가 됐건 요는 양질의 일자리를 얼마나 만들어낼 수 있느냐. 양질의 일자리를 통해서 지역의 청년들이 고향에서 자리를 잡고 생활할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문제의식을 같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 우리 대선 공약 특별개발위원회 특위에서도 일자리를, 그것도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자 최대한 노력을 해볼 그럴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 공약으로 금융 중심지 지정이 있었습니다. 전북에서는 참 관심을 갖고 있는 사안인데 임기가 어느덧 이제 1년도 채 남지 않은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하지만 이 뚜렷한 성과는 보이지 않고 있는 시점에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강영구 의원 좀 말씀해 주실까요?
네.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역 공약으로 세웠던 게 중에 하나가 전북 혁신도시를 서울, 부산에 이어서 제3의 금융중심지로 만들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시다시피 임기가 1년도 남지 않는 상황에서 성과가 없는 것은 사실이라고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하지만 과연 우리 전북 혁신도시가 금융중심지로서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것인지 한번 우리가 되짚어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좀 생각을 하고요. 금융위원회에서 아마 2019년도에 그 중심지 지정을 위한 연구 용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용역 결과에 보면 이 혁신도시 내에 금융중심지 그 부지로 선정하기가 정주여건 문제, 뭐 주택 문제, 또 경영 인프라 개선 문제, 또 금융중심지로서의 모델에 대한 논리적인 구체성이 떨어진다고 이렇게 명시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게 또 우리가 실행 가능한, 이행 가능한 그러한 제도적 기반과 정책을 다시 재검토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초심으로 다시 돌아와서 금융중심지 지정을 위한 다시 밑바탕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러한 이행 방안들이 마련되면서 아마 시간의 문제이지 이게 꼭 안 하겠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기본 인프라 구축 먼저 일행을 하면서 금융중심지 지정을 재도전했을 때는 아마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중앙정부만 바라보면서 중심지 지정만 해달라고 요구하기보다는 정주 여건이나 경영 인프라, 이 금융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여건 조성을 먼저 해야 된다는 저희 전북도를 먼저 좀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 더불어민주당 당대표로 송영길 대표 선출이 되셨습니다. 더불어서 전라북도는 에너지와 탄소 그리고 농업금융산업의 메카로 발전해야 한다고 좀 밝혔는데 이와 관련해서 어떤 공약들 준비될 수 있을까요?
도내 여러 숙원 사업, 현안 사업들에 대해서는 이미 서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그런 약속들이 제대로 이행이 되는지, 된다면 언제 될 것인지가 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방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목에 대해서는 예를 들면 서남해안 해상풍력 사업에 우리 전라북도의 자랑거리인 탄소 섬유를 활용해서 사업을 진행한다면 관련 기업도 유치할 수 있을 것이고 도내 기존 기업들에게도 충분한 발전책을 모색하는 좋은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또 금융중심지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여러 번 논의가 되었지만 우리 전라북도 스스로 혼자만의 힘으로 하기에는 사실 버거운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금융중심지 지정과 더불어서 금융센터를 건립하는데 국비를 좀 저희가 받아올 수 있는 방안을 좀 심층적으로 연구해서 힘을 보태는 것이 그런 금융중심지 지정이나 금융센터 건립에 실질적으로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지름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 농업 분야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전북이 이제 농도이긴 하니까요. 자, 먼저 이 김제평야부터 새만금까지 그리고 전라북도를 대표하는 농업 분야 공약 개발 좀 필요해 보이는데 농촌 지역이 어디든지 많지만은 남원임실 지역에서도 특히 주민들 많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의견들 어떻습니까?
인구 감소 관점에서 돌아보면 지금 이 농업에 대한 그 공약도 그런 관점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귀농귀촌 정책이랄지 어떤 이러한 것들이 좀 전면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왜 그러냐면 현재 많은 예산들 그리고 많은 재정들이 지금 농업 농촌에 쓰여지고 있지만 실질적인 그러한 효과를 보기에는 오히려 더 인구는 계속 감소 추세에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재검토가 필요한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아마 그 농가 소득 문제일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소득이 많이 있어야지 농촌 지역에 더 거주를 하려고 할 것인데, 그러면 이 소득을 어떻게 올릴 것이냐에 대한 고민. 그래서 저는 지금 4차 산업혁명에 맞는 이거는 기술력을 이 스마트팜에 접목을 해야 된다. 그러면 그 지역 상황에 맞는 어떤 스마트팜 개발을 하는데 단순하게 그냥 개인이 하는 게 아니고 마을 단위의 그러니까 공유경제랄지 사회적 경제 개념을 도입한 이 스마트팜을 개발을 해서 마을 단위의 소득이 이루어지고 결국 이 소득은 농가에게 큰 소득 함께 이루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이 인구 유출을 막아내는 좋은 그러한 정책으로 또 마련이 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현재 그 사회적 경제를 도입한 스마트팜 제가 조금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그게 이제 구체화되면 한번 또 제안도 대선 공약에 이렇게 담을 수 있도록 제안을 할 계획입니다.
네. 네.
그 귀농귀촌을 독려하는 차원에서 예산을 많이 쏟아붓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 안타까운 것은 도시에서 경제활동을 하다가 은퇴하신 분들이 귀소 본능 또는 은퇴 후의 삶을 위해서 귀농귀촌도 반가운 일이지만 사실은 경제활동에 한참인 우리 청년들이 또 비교적 아직 경제활동 여력이 있는 분들이 귀농귀촌을 하셔서 실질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유인책을 강구하는 것이 보다 지역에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단순하게 나이를 가리지 않고 귀농귀촌하는 그 인구 숫자에 몰입되는 이런 정책은 다시 한번 검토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사안이 이 제4차 국도철도망 구축 전북 패싱. 좀 이렇게 논란이 뜨겁습니다. 이 도내 상공인들 중심으로 전북 지역 철도 사업 반영해달라고 지금 현재 촉구를 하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 대선 공약개발 특별위원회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실 계획이십니까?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 수도권 중심의 국가 철도망 구축 계획은 균형 발전을 제어하기 마련입니다. 이 지방 인구의 수도권 집중화를 더 가속화시킬 뿐이죠. 또 그나마 겨우 들어간 전라선 고속화 사업도 사실은 그 수혜자들은 우리 전북 도민보다는 전라남도 도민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안타까운 현실을 타개를 해야 되겠는데, 혹시 그동안 저희 전라북도 정치권이나 전라북도 집행부 도민들이 좀 안일한 인식이 있었던 것은 아닌가 하는 반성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아직 이게 확정이 된 것은 아니고 다음 달 6월 달에 확정 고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요구가 받아들이지 않은 부분은 확정 고시 때 꼭 반영될 수 있도록 우리 정치권은 물론 전라북도 행정 또는 도민들의 의지를 모아 나가야 할 때고 꼭 그렇게 반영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번에 이제 30년도 넘은 오랜 숙원 사업입니다. 자, 본격적인 속도 내기가 필요해 보이는 이 새만금 개발 관련해서 좀 어떤 공약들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새만금 사업이 이제 국책 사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전라북도의 주도적인 역할이 별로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업은 끝까지 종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 정권에서도 이렇게 이어지려면 또다시 우리는 국가개발 계획에 명확히 또 명시를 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고, 또 우리 의회에서도 지금 이렇게 건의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정부의 지금 새만금 국제공항 관련해서 지금 현 정권에서 첫 사업이라도 좀 썼으면 좋겠다. 착공이라도. 그래서 하루빨리 이 새만금 국제공항이 좀 흔들림 없이 추진되려면 이것도 현 정권 임기 내에 좀 시작을 하기를 좀 바라겠고, 또 하나는 이제 중요한 게 세계 잼버리 대회거든요.
네.
그러면 거기에도 지금 아마 새만금 개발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세계 잼버리 대회는.
네.
그러면 이 잼버리 대회에 관련된 예산도 많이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야 되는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지금 아까 공항 문제, 그다음에 항만 문제, 철도 문제가 맞물려서 이게 좀 시급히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게 하루빨리 공약에 들어가야 되고 실질적으로 사업들이 추진해야 되지 아마 세계 잼버리 대회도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두 분 의원 모두 이제 지역구 관련 현안 사업도 좀 필요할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아까 남원과 정읍 같이 되어 있는 지방도 문제도 있겠지만 각각 지역구 현안에서 목소리가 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좀 챙기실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각자 지역구 현안에 관련된 공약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예, 물론 지역을 대표하는 정치인으로서 우리 정읍 지역의 오래된 현안들, 숙원 사업들 매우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참여하고 있는 대선 공약개발특별위원회는 특정 시군의 숙원 사업을 해결하거나 개발하는 차원이 아니고 전라북도 전체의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 사업을 우선 발굴해보고 또 지역에 있던 숙원 사업이 또 전라북도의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 사업이라면 그걸 대표 공약으로 저희가 발굴하는, 또 대표 공약으로 채택되도록 노력하는 그런 위원회입니다. 그래서 저도 저희 지역의 내장산 국립공원 관련해서 지역 제척 문제라든지 오래된 숙원 사업들, 지역의 정치인이 아니더라도 지역민들이 조속하게 해결되기를 갈구하는 사업들 잘 알고 있지만 우선은 전북 전체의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 사업을 발굴하는 데 우선 주안점을 두고요. 나머지 지역민들과 우리 또 지역 정치권들의 의지를 모아서 구체적인 공약 개발에 나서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남원 지역은 어떻습니까?
저희 남원 지역은 지금 중요한 문제가 이제 서남대 폐교 이후에 그 서남대 부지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방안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현재 이제 아직도 계류 중에 있는 공공의료대학, 또 지리산 친환경 전기열차 문제, 이러한 것들이 좀 하루속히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요즘 들어서 이제 조금씩 희망적인 소식은 들어오곤 있지만 일이라는 게 확실히 이렇게 진행이 돼야지 진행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서도 좀 이러한 사업들이 큰 지역의 현안 사업이지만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국가적으로도 꼭 필요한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빨리 좀 이루어지기를 좀 바라고, 또 지금 이제 추진 중인 대선 공약 사업들은 이제 우리 남원시에 좀 협조를 구해서 받아봤더니 지리산을 활용한 이러한 사업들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국립치유농업원 또 뭐 국립산림교육문화센터 이러한 유치들도 아마 지역 발전에 큰 견인차 역할을 할 것 같고, 특히 이제 제가 좀 관심 있게 보는 거는 작년에 지금 한국토지정보공사에서 드론 교육센터 그 확정을 지었잖아요. 남원에 하기로 했는데 이제 이거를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안들, 단순하게 이제 교육센터가 아니라 이 드론이 지금 상용화 시키려면 어떤 인증센터랄지 어떤 그러한 그 표준화를 위한 실증센터 등이 이런 연구소들이 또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아마 대선 공약에 지금 포함을 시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아마 이 드론 관련해서는 아마 이 융복합 산업 중에 가장 메리트 있는 우리 남원 지역에 또 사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이 대선 공약 개발 특별위원회 일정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예, 지금까지는 전라북도가 대선 공약을 개발하거나 또 수건 사업을 정당의 대선 공약으로 채택해달라고 건의하는 이런 방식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우리 전북도당이 직접 나서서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대선 공약을 발굴해서 실효성 있게 추진해보겠다 이런 의지를 담아서 우리 공약개발특별위원회를 출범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달 중에 5월 중에 이 공약개발특위에 분야별 전문가들을 위원으로 추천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공약개발에 나서서 11월쯤이 되면 우리 전라북도의 비전을 담은 정책 공약을 도민들 앞에 공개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물론 지역의 수건 사업들도 포함하겠지만 뭔가 새로운 미래상을 제시할 수 있는 이런 공약들을 개발하도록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네. 올해 11월 말 정도면 어느 정도 윤곽이 좀 드러날 거라 말씀하셨고, 그 안에 시청자분들께서도 두 분 위원들 포함해서 전라북도 의원분들 그리고 정치인분들에게 새로운 메시지나 우리 먹거리가 될 수 있는 것들 다양한 의견들 제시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좀 마쳐야 될 시간이 좀 다가왔는데요. 좀 못한 이야기 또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실까요?
이제 현재 의제를 이렇게 설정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아마 구체적인 그 대선 공약을 좀 말씀드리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쉽다는 말씀 좀 드리겠고요. 그러나 이제 우리 김대중 의원님께서 이야기했듯이 우리 더불어민주당 전북도당이 20대 대선 공약개발특별위원회를 이렇게 구축해서 추진하고 있는 것은 그동안에 이제 지방정부 차원에서 이렇게 이루어졌던 공약 개발이 좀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는 과정이다. 또 어떤 시대의 변화의 흐름에 맞는 그 정책적 확장을 위한 노력이라는 이러한 점을 좀 강조드리면서 우리 전라북도 도민분들께서도 많은 관심 또 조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우리 전라북도 더불어민주당 대선 정책개발 공약개발 특별위원회 일원으로서 우리 새롭게 발굴되는 공약들이 우리 도민들에게 웃음을 되찾는 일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의 말씀으로 인사를 대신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 도민들의 삶이 지금보다는 한 걸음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소외된 지역이라는 감정에 호소하기에는 너무 많은 세월이 허비되고 있습니다. 주도적인 미래형 공약 발굴로 제 몫은 스스로 찾을 수 있는 전라북도의 내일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헬로이슈토크 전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